안녕하세요. 통도사댁입니다. 영축산 초입이에요. 저희 집에서 십 분 거리도 안 돼요. 새들이 엄청 많은데 얼마나 작은지 보이진 않아요. 아, 제가 가면 도망가겠죠? 참새는 아닌데. 너네들 뭐라는 거야? <laughs> 영축산 초입인데 이곳에요. 우슬, 우슬이 엄청 많아요. 저도 우슬을 캘 계획은 있어요. 찔레꽃 나무죠? 찔레꽃 뿌리도 그렇게 좋답니다. 찔레꽃 새순도 나물 무침에 드시잖아요. 찔매꽃, 찔레꽃, 열매, 뿌리 다 좋답니다. 헉, 새집인가 보네. 이렇게 작아? 잘 안 보이죠? 아이씨, 새집이에요. 덩치가 엄청 작은가 본데? <laughs> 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귀여운 녀석들. 에이, 누가 여기다 선풍기를 버린겨? 저러면 안 되죠. 파릇파릇하게 보이는 것들은 거의 별꽃나물이에요.
꽃이 이렇게 작답니다. 쭈니님이 좋아하는 별꽃나물 봄에 보내드릴게요. 저것도 다 별꽃나물. 이것은 상태가 좋은데요. 찔레나무 많고 다 우슬, 우슬이에요. 우슬잎도 나물무침, 된장국 다 맛있어요. 저도 여름 되면 자주 해먹고 있어요. 산기슭에 웬 냉이가 있어요? 좁쌀냉인지 황새냉인지 잘 모르겠지만 뿌리를 캐보면 알 수 있어요. 좁쌀냉이에요. 가운데 굵은 꽃, 굵은 뿌리 보시죠? 좁쌀냉이랍니다. 별 다른 나무를 소개시켜 드릴 수가 없어서 마냥 걷고 있답니다. 양쪽에는 계속 우슬, 우슬이 보이고요. 우슬은 끝이 없어요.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영축산 정상에 눈이 쌓여 있어요. 아, 시원하네요. 영축산이랍니다. 아이고 추워라. 야야, 바람이 진짜.
무덤 아니고 환삼덩굴과 찔레, 찔레나무가 어우러진 모습이랍니다. 이곳에 이웃 언니들이 고사리 꺾으러 많이 오더라고요. 눈, 아, 눈 오면 여기 눈썰매 타면 재밌겠다. 오늘은 비 온디라 하늘도 예뻐요. 좀 전에 산기슭에서 좁쌀냉이 보여드렸죠? 그렇다면 이번엔 무엇일까요? 일단 음, 하나 뜯어서 끝에 얘, 얘가 다른 잎들보다 두 배는 크죠? 자, 일 차 이렇게 구분하시고, 그래도 잘 모르겠다 싶을 땐 습지 물가에 살면 황새냉이 어디다 타냐, 뿌리가 완전 수염 뿌리면.